뭔가 큰 게 다가온다. 주식시장은 하락하다. 일단 여러분, 이 지표를 먼저 한번 보시죠. 미국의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입니다. 2025년 7월을 보시면 50.1입니다. 와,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기준선이 50이거든요. 50보다 높으면 경기가 확장된다는 이야기고 50보다 낮으면 경기가 꼬꾸라진다는 이야기인데 50.1이면 딱 턱걸이한 거예요. 딱 턱걸이. 이거 말입니다. 뭔가 불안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2024년 10월에 미국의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는 56까지 올라갔어요. 56. 올 1월에도 말입니다. 52.8이었어요. 그런데 3월에 50.8로 떨어지더니요. 5월에는 49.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제 7월에도 50.1이 됐다는 이야기예요. 뭔가 큰 게 다가오고 있는 느낌 여러분들도 있으시죠? 아마 어느 누구든 똑같이 생각할 겁니다. 문제는요, 지금 제조업에서는 이미 왔습니다. 제조업은 벌써 4개월째 기준선 50 아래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2025년 7월에 48까지 떨어졌거든요. 뭔가 시장의 불안한 구석이 역력하지요. 결국 말입니다. 트럼프 관세가 시장 전체의 흐름을 말입니다. 지금 끊어놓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트럼프 관세 이러면 기본 관세 10%에다가 상호 관세라고 또 관세를 15%에서 많게는 40%까지 매기죠. 50%까지도 있죠. 여기다가 품목별 관세, 지금 보시다시피 철강, 알루미늄, 구리, 가전 50%, 자동차 부품, 자동차 25%, 스마트폰은 25%, 의약품은 250%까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것을 감안을 해보면 품목별 관세도 장난 아니에요. 여기다가 국가별 관세라고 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눈밖에 나면 관세를 펑펑 때리는 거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 브라질에 50% 관세를 때리는 것, 그리고 스위스에 39% 관세를 때린 것, 이제 인도에도요 25% 관세를 더 때리겠다고 이야기하는 것, 러시아산 원유를 계속 사면 때리겠다 이거예요. 이것까지 감안을 하면 시장에는요 뭔가 관세발 큰 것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결국 틀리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 자체도요 하루는 올라가고 하루는 떨어지고 이런 롤러코스터 장세를 계속 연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나스닥은요 장 초반 올라가던 주가가 결국은 0.65% 떨어졌습니다. 137.03이 빠졌고요. 2916.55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빠졌으면 대형주 중심의 S&P 500도 빠졌습니다. 0.49% 빠져서 30.75가 빠졌거든요. 6329.19까지 빠졌고요. 다우산업 지수 블루칩 중심입니다. 0.14 빠졌습니다. 61.9가 빠졌고요. 44,111.74로 마감했습니다. 개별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예상보다 많이 빠졌습니다. 1.12% 빠져서 5,561.69로 시장을 마감했고요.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 주가도 지금 0.97%가 빠져서 178.26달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주식들 다 빠집니다. 예, 알파벳도 0.22% 빠져서 195.32달러까지 떨어졌죠. 메타는 조금 다른다 했지만 결국 1.66% 떨어져서 763.46으로 마감을 했고요. 예, 아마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도. 예, 아마존도 결국은 떨어집니다. 예, 지금은 0.99% 올라가서 213.75, 어제 많이 빠졌으니까 오늘은 조금 회복을 했지만 시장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527.75까지 빠졌습니다. 1.47%가 빠진 숫자입니다. 그러면 애플은 어떻게 됐을까요? 애플은 당연히 애플도 빠졌습니다. 202.92달러 기록하고 있고요. 0.21% 떨어졌습니다. 테슬라도 마지막으로 저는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보합세로 계속 가다가 결국은 0.17% 떨어져서 308.72가 됐습니다. 이처럼 시장에는요 뭔가 큰 게 다가오고 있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올라갈 때 덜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떨어질 때 더 떨어집니다. 올라갈 때는 뭐 예를 들어 1% 올라갔다면 떨어질 때는 0.9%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날 올라갈 때는 1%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0.8% 올라가고요. 떨어질 때는 0.9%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1.0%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요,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히 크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트럼프 관세 발 큰 게 터질 수도 있다 하는 게 아직도 시장에는 유효하고요. 그것이 시장의 공포감을 충분히 만들어낸다. 그렇게 생각해도 여러분 틀리는 말이 아닙니다. 아마 우리 시장도요. 시장은 분명히 시장은 미국 시장에 영향을 받을 거고요. 또한 우리 시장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모든 개혁 법안들, 민주당 중심의 개혁 법안들이 시장에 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고요. 특히 말입니다. 외국인의 움직임이 어디로 가는지 그것을 예의주시하는 거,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그 말씀 강조해서 드립니다. 그만큼 시장의 변화 앞으로 클 거고요. 그 변화에 우리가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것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요즘 주식시장은 투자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큰 게 한번 터질 것 같거든요. 터졌을 때 그때 투자해도 저는 늦지 않는다. 그 생각을 가지고 시장을 계속 바라볼 예정입니다.